구월 이십삼일 고야 알고리즘을 읽어드리는 리트리 아침 브리핑입니다. 추석이 지나고 나니 순식간에 날씨가 변해버렸네요. 코인 시장도 구월이 지나니 순식간에 불장이 됐네요. 라는 브리핑을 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심하니 건강에 각별히 유의하셔요. 보시는 것처럼 페이지가 확 바뀌었습니다. dominance들은 계속해서 비슷한 상황이며 고야 dominance 및 고야 시세를 보시면 alt들 조정 나오는 모습이 한눈에 보이실 것입니다. 고문님께서 늘 말씀하시는 것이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한다라고 하셔서 전 직원들이 지속적으로 노력 중에 있습니다. 현재 시장은 위아래 다 열려있는 상태이며 위쪽이 더 우세해 보입니다. 구월 남은 시간 동안에 다시금 좋은 가격으로 마지막 매수의 기회를 주면 좋겠네요. 지난주 미국에서 영 점 오 퍼센트 빅 컷이 단행되었습니다. 당장에는 시장에 좋을 수 있겠으나 내년 경기가 아주 안 좋을 것을 미리 이야기해주는 것으로 투자 상품들에게 혹독한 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이야기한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때보다 이번 불장은 좀 더 짧고 강렬하게 나오지 않을까 예상됩니다. 잘 준비하셔서 돈을 벌어놓으셔야 합니다. 비트코인입니다. 스코어 차트 빅데이터가 시세보다 아래에 있습니다. 프리미엄 차트 L이 S 시그널 고야라인 위에 있습니다. 이번 반등의 목표치는 육만 오천오백삼십이 달러 정도 됩니다. 육만 사천백구십 달러 근처에서 장대 양봉으로 장악하는 흐름이 나와줘야 합니다. 더불어 이번 주 조정이 나오더라도 육만 이천팔백삼십 달러 정도에서는 반드시 지지 나와줘야 합니다. 그 자리가 깨지면 변동성이 심하게 나오게 됩니다. 여전히 위아래 다 열려 있으며 현재는 위쪽 방향이 더 우세해 보입니다. 이더리움입니다. 스코어 차트 빅데이터가 시세보다 아래에 있으나 둘 다 우상향을 가리키고 있네요. 프리미엄 차트 S, L 시그널 고야라인 위에 있습니다. 이천육백팔십칠 달러 위에서 놀아야 합니다. 다른 종목들보다 약한 흐름 지속되고 있습니다. 대량 거래량 터져주면서 쭉쭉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야 할 타임입니다. alt들에서 먼저 순환매가 나와주었고 이더에서도 나와주어야 하는 타임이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. 꼬리잡기 가격 이천사백십구, 이천삼백사십이, 이천이백구십오 달러.
리플입니다. 스코어 차트 빅데이터가 시세와 동일합니다. 프리미엄 차트 에스이, S 시그널 고야라인 아래에 있습니다. 계속해서 횡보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다른 어떤 종목보다 글로벌한 협력과 인프라가 확장되고 있지만 소송 결론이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. 그 족쇄만 풀린다면 언제든지 얼마든지 날아오를 수 있습니다. 눌릴 때마다 모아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레버리지 이 배, 삼 배로만 사용하셔야 합니다. 꼬리잡기 영 점 오오 달러. 도지입니다. 스코어 차트 빅데이터가 시세와 동일합니다. 프리미엄 차트 에스이, L 시그널 고야라인 위에 있습니다. 도지는 출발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. 이번 주 정도부터는 장대 양봉으로 날아가주는 흐름 나와주어야 합니다. 영 점 일영삼칠오 위에서 놀아야 합니다. 그 자리 깨지면 좀 더 힘을 응축하겠다는 이야기가 됩니다. 꼬리잡기 영 점 영구구칠 영 점 영구이오. 이 시간 육 점 사 종목은 지엘엠 하나이네요. 지엘엠입니다. 스코어 차트 하방 육 점 사 신호. 프리미엄 차트 에스이, S 시그널 고야라인 아래에 있습니다. 영 점 삼영사육 정도로 목표치가 작네요. 영 점 영삼 달러 손절 잡고 영 점 삼영사육, 영 점 삼일삼삼에서는 오히려 매수가 좀 더 매력적으로 보이네요. 감정에 치우치지 마시고 고야 프리미엄 차트와 함께 오늘도 성공 투자되세요.